안녕하세요. 꼬마 파브르 전문가 박은우입니다. 오늘은 제가 새로 출시한 샤이니스타 V 한 박스에 갖고 왔습니다. 잠깐, 여기서 제가 왜 포켓몬 카드를 소개하고 있냐고요? 오늘부터, 오늘은 크리스마스잖아요. 오늘부터 포켓몬 카드 소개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그렇다고 계속하진 않을 거고요. 한, 어, 제가 한번 띄엄띄엄 해서 계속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이거 찍는 동안에는 너무 많은 시간이 걸리므로 일, 이 부, 이 부를 제작해서 제가 따로, 따로, 따로 한번 뽑을 예정인데요. 오늘은 다섯 팩만, 최소 다섯 팩 그 정도 뽑아보겠습니다. 자, 이제 안에 들-, 보면요. 오, 설명서, 설명서, 어, 컬렉션 리스트도 있고요. 자, 그럼 첫 번째 팩부터 바로 개봉. 제가 보기에는 한 팩에 V가 하나씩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 어, 떴네요, V. 테오지네, 꼬시래, 홈처우, 다테오지네, 툴스 그래퍼, 오! 자마젠타, 가라르 또도가스, 무한다이노 V! 어, 그리고 이로치 요싱리스, 볼가이 서포트네요. 오, 무한다이노 V 하나 떴고요. 두 번째 팩, 단칼빙, 삐삐, 대여르, 파치레곤, 오로라 에너지, 치라치노, 보스의 지령, 가라르 샹파나이트, 에스르브이! 에, 이건 파워풀 에너지네요. 특수 에너지 하나 또 떴고요. 에스르, 꼬시레, 홈처우, 일레즌, 터프니스 망토, 소안나, 스피드 에너지, 애플용, 으구지 V, 그리고 레시라무 어메이징 레어! 우와, 어메이징 레어가 뜰 줄 몰랐네요. 어치로돈도 나왔고요.
자, 몇 번째 팩인지 까먹었군요. 어, 브이맥스 뜬 것 같습니다. 탄차곤, 드레런치, 치라미, 보통낚싯대, 케어퍼스, 녹슨검, 자시안한테 주면 이제 자시안이 되죠. 파치루돈, 브리무, 다태우진의 브이맥스! 흑나숭, 스타팅 포켓몬. 자, 오늘 여기까지만 뽑겠습니다. 마지막 팩, 최후의. 헉, 안 뜯어진다. 흑나숭, 찌르성게, 울먹이, 풍선, 요시니스, 마리, 모크나이퍼, 자마젠타 V, 어, 이로치 두랄로도 나왔습니다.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뽑, 뽑기로 하고요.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 다음 영상, 아니 이 부에 만나요. 안녕!